어디서 보이소 게타이소.
이야 힘차게 어디서 보이소 게타에서 체크메이드 이야 체크메이드 어 체크메이드 체크메이드 체크 핸드메이드 코트
자 오늘 준비한 제품 바로 그 체크메이드. 어 체크메이드 준비했습니다. 어 그렇죠. 어 너무 기니까 내가 줄였어. 어.
아 유명하다 어.
자 보면은 이렇게 체크 패턴의 핸드메이드 코트. 어 각도 잘 잡혀 있고 이 소재감이나 이런 게 굉장히 고급스럽다.
오 그니까 어, 소재감 한번 볼까?
어 딱 이렇게 샥샥샥.
오, 어, 어 안에 뭐야? 오 비밀 어떤 비밀?
자, 요게 비밀이 있습니다. 요게 양면입니다, 또. 어, 양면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스타일을 한 번에.
양면?
자, 보자.
어, 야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.
어, 보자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야, 야 마법 양면 마법.
빨리 빨리 입을게요. 자, 이렇게.
야, 오 안에 색깔도 이쁘다.
어, 자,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무지로 어, 이렇게 딱 입을 수 있습니다.
오, 와 죽인다.
어, 이렇게.
오, 오, 오 일석이조 코트.
어. 그렇죠. 요거는 이제 월수금 체크, 화목토 이제 무지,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, 컬러가 요거는 차콜이랑 브라운 두 가지로 어.
어, 아 색깔 하나뿐인가 또 있을 것 같은데. 아, 아 이쁘다 진짜.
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 핸드메이드 코트.
어,
근데 양면이 보통 한쪽만 이쁘고 한쪽 안 이쁘거든.
맞지 맞지.
둘 다 이뻐 이거는.
둘 다 이뻐.
어. 자, 두 가지 컬러의 핸드메이드 코트. 게다입시오.